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영어는 이렇게 매일매일 공부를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것이니까요. 저와 매일 영어 공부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장은 이렇습니다. 방 안으로 웃음의 기운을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영어 문장을 살펴보면 the person, 아, 사람인데 who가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관계사가 나왔네요. 제가 관계사를 해석할 때는 앞에 있는 사람을 한 번 더 언급하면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인데 그 사람은 can bring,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다. 뭘 가져오냐면 the spirit, 아, 영혼인데 어떤 영혼이냐면 laughter, 아, 웃음의 영혼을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다. 어디로? 방 안으로라는 빈칸이 필요하겠네요. 안쪽으로라는 것은 전치사 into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순서대로 처음부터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erson, 아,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can bring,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인데 무엇을 가져오는 것이냐면 the spirit, 아, 영혼을 가져올 수 있는 어떤 사람이래요. 근데 그 영혼이 바로 laughter, 아, 웃음, 웃음의 영혼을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웃음을 어느 쪽으로 가져오냐면 into a room, 방 쪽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은 이라고 이만큼 요 앞에 두 줄 보이시죠? 이 긴 두 줄이 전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가 is가 나오죠. 원래 이 문장은 The person is indeed blessed라는 문장이거든요. 그 사람은 참으로 blessed, 아, 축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문장인데 이 짧은 문장의 가운데 who부터 a room까지 이 사람에 대한 추가 설명이 들어가 있는 문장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하는 데만 이만큼의 설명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아, 어떤 사람이 축복받은 사람이냐면 바로 웃음의 영혼을 가져다 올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웃음을 어느 쪽으로 가져오냐? Into a room, 방 쪽으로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who라는 이 관계사가 이 앞에 있는 the person을 설명해 준다라는 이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 밑에 is blessed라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수동태 문장이 나온 것도 눈에 띕니다. 제가 이렇게 비동사에다가 이렇게 과거 분사의 형태를 쓰이면 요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행동을 받은 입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동태 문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 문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축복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축복을 받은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is indeed blessed가 바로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설명이 좀 길었는데 이 문장에는 중요한 이 문법 포인트가 있어서 설명을 충분히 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을 살펴볼까요? 자, 다음 문장은 이런 문장이네요. 바쁜 벌은 슬퍼할 시간이 없대요. 자, 영어로는 이 문장이 어떻게 쓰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usy bee. 아, bee가 바로 벌인데 어떤 벌이냐면 busy. 아, 바쁜 벌은 has, 가지고 있다라는 단어죠. 그래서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냐면 no 다음에 시간이라는 곳에 빈칸이 뚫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라는 단어는 time이죠. 그래서 아, The busy bee has no time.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no time이라고 해서 아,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반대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뭐 할 시간? For sorrow. 아, sorrow가 바로 슬픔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슬픔을 가질 시간조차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주어인 the busy bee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 부분이 have가 아닌 has로 쓰였다는 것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문장 살펴볼까요? 다음 문장은 이렇습니다. 그곳에 도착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버스나 택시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라는 문장인데 영어로는 어떻게 쓰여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astest way. 가장 빠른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to get. 아, 도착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어디에 도착하냐면 그곳. 아, 그곳이라는 지금 단어의 빈칸이 뚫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곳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there이죠. 그래서 there를 넣어주면 아, 그곳에 도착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뭘 타고 가는 것이다? By bus or taxi 이렇게 쓰여져 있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도 간단해 보이지만 문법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fast의 최상급인 fastest가 되겠습니다. Fastest, 이렇게 fast라는 형용사의 뒤에 est를 붙이게 되면 가장 빠른이라는 최상급 단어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최상급의 표현을 쓰려면은 꼭 앞쪽에 이렇게 the를 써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the fastest way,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주어인데요. 요 주어에다가 뒤에 to get 이라는 포인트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른 방법인데 여기에 뭐 하는 빠른 방법이냐면 바로 to get, 도착하는, 그곳에 도착하는 빠른 방법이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내가 행동적인 부분을 추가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종종 to 부정사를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빠른 방법인데 뭐 하는 빠른 방법이냐면 아, 그곳에 도착하는 빠른 방법, 이런 식으로 명사에다가 나의 행동을 추가 설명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to를 붙여서 동사를 사용하는 to 부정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가 무려 주어입니다. 영어 문장은 이렇게 주어가 점점 점점 길어지는 경우가 흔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긴 문장에 익숙해 주시는 것이 독해도 매우 매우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버스를 타거나 혹은 택시를 타는 방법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은 이렇습니다. 이제 교수가 되었으니까 훨씬 더 열심히 일합시다. 이런 문장이에요. 영어 문장으로는 그럼 어떻게 쓰여 있는지 볼까요? 주어는 I네요. 나는 work. 나는 일할 거야. 근데 어떻게 일할 거냐면 열심히. 근데 열심히란 단어가 뒤에 있습니다. harder라는 단어가 뒤에 있는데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라는 단어 앞에 또 강조해줘서 진짜 열심히 일하고 싶다라고 진짜라는 단어를 넣고 싶은 거예요. 여기 진짜라는 단어에 들어가는 강조하는 단어가 바로 even을 집어넣으면 되는데요. 이렇게 비교급 앞에 우리가 진짜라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쓰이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even입니다. even이라는 단어를 넣어줘서 정말 열심히 일한다. 나는 열심히 일해. Now that, 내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시면 자연스럽게 해석이 됩니다. 내가 지금 professor, professor는 이제 교수인데요. 교수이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열심히 일을 한다라는 표현의 문장입니다. 그럼 마지막 문장도 살펴보도록 할까요? 마지막 문장은 이렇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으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살펴보면 if you believe in yourself. 아, 만약 당신이 believe, 믿는다면 뭘 믿냐면 in yourself. Yourself라고 하면 너 자신을 이란 뜻이 되잖아요. 주로 우리가 이 self라는 단어가 붙어있는 이런 대명사들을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주어와 뒤에 나오는 단어가 서로 같은 경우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you였잖아요. 그래서 you를 다시 한 번 더 사용하게 될 때는 이렇게 self를 붙이게 돼요. 그래서 만약 너가 너 자신을 믿는다면 이라는 문장이 됩니다. 그리고 뒤에를 살펴보면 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대요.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진 조동사인 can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순서대로 해석하면 if you, 만약 너가 believe in yourself, 너 스스로를 믿는다면 you can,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Anything, 뭐든지 you want, 너가 원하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독해 연습을 해봤는데요. 영어는 조금씩이라도 매일매일 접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거든요. 저와 함께 이렇게 독해 공부도 함께 해주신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읽지 못하는 글들을 나중에 읽게 되실 테니까요. 앞으로도 열심히 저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